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제가 차박한 장소가 보이네요. 매트리스를 챙겨와서 자는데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부산으로 향하는 날입니다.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러 아침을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비빔밥을 먹었고 동생은 뚝불고기, 아버지는 순두부찌개. 휴게소치고 저렴한데 맛있었습니다. 입구에 인형 뽑기가 있었는데 대형 인형 뽑기가 한 판에 오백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해봤지만 당연히 힘이 하나도 없네요. 자리가 불편한지 심화가 뒤척거리네요. 편하게 잘 수 있도록 베개를 머리맡에 두었습니다. 군산에서 부산까지는 대략 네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오전 시간은 이동으로만 끝났습니다. 부산에 오자마자 도착한 곳은 자갈치 시장. 주차할 곳을 찾는 동안 저는 심화를 데리고 먼저 내려서 산책을 했습니다.
심아 가자. 심아 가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산책을 얼마 못하고 그늘로 들어가네요.
가자. 심아 가자. 안 가?
주차할 곳이 없어서 자갈치 시장이 아닌 해안시장 쪽까지 왔습니다. 심화는 시원한 주차장에 놓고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동생이 자주 가는 꼼장어집을 가는 중인데 자갈치 시장에 있다고 해서 대략 십 분쯤 걸어갔습니다. 가면서 시장을 구경했는데 역시나 해산물만 잔뜩 팔고 있네요. 동생이 부산 올 때마다 가는 꼼장어집입니다. 맛집에서 볼 수 있는 낙서들도 보이네요. 저희는 꼼장어 중짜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 삼 인이 먹기에 충분하다고 합니다.
자리에서 바로 잡은 꼼장어를 손질해줍니다. 꼼장어 등장. 냄새부터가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깻잎에 마늘까지 넣고 한 입에 먹으니 정말 맛있네요. 어느 정도 먹고 나면 볶음밥을 만들어줍니다.
많지 걔들.
확실히 해산물은 맛있지만 양이 너무 적어서 가성비엔 안 맞네요. 그나마 볶음 요리는 마지막에 밥을 볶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한 바퀴 돈대는.
송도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바다에 바로 붙어 있어서 바람이 엄청 부네요. 심화가 있어서 케이블카는 못 탔지만 기회가 되면 타보고 싶네요. 그래도 올라갔다 오는 건 괜찮을 것 같아서 동생이랑 가기로 했습니다. 경치가 좋아서 그런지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사진을 찍네요. 출발하기 전 물 좀 먹이고 심화는 아버지랑 바다 구경하라고 맡겨두고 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높이 올라갑니다.
那种抬一点，嫖的看不起。
높은 곳에서 보니 경치가 더 좋네요. 바람 부는 다리를 따라 걸어가면 다리 끝에는 오르막길이 있고 이 오르막길 끝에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구름다리에 도착했는데 매표소가 닫혀있네요. 강풍으로 인해 입장이 통제된다고 합니다. 결국 멀리서만 바라보고 내려갔습니다. 가는 길에 쉬고 있는 심화가 보이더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유 이 새끼야, 천천히 좀 와, 천천히.
쉬었으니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심아야, 같이 붙어봐.
다음은 국제시장에 왔습니다. 거리가 다 똑같아 보여서 메인 거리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갔던 깡통 골목 할매를 내비로 찍고 걸어갔습니다. 그러다 씨앗 호떡이 보여서 줄을 섰습니다. 갓 구운 호떡의 속을 가위로 잘라 그 안에 씨앗을 잔뜩 넣으면 끝입니다. 간단하지만 쫄깃하면서 바삭한 식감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 일차에 지낼 숙소에 왔습니다. 비싼 오 성급 호텔이지만 동생의 임직원 할인으로 저렴하게 예약했습니다. 해운대 바로 앞에 있어서 바다도 보이고 좋네요. 저희는 이 호텔에서 이 박을 묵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짐 정리만 마치고 해수욕장으로 나왔습니다.
심아, 심아야, 심아야.
메인거리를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저녁에는 분수쇼를 계속하는지 멈추질 않네요. 낙곱새로 유명한 개미집에 왔습니다. 당연히 심아 때문에 식당에서 먹을 수 없어서 포장을 했습니다. 이곳은 차 타고 사십 분 거리에 있는 동생 지인의 숙소인데 심아 때문에 한 사람은 차박을 해야 된다고 하니 이곳에 와서 잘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다시 해운대로 돌아왔습니다. 지인 집에 들어갔을 때부터 심아가 불안해하더니 밥 먹는 내내 벌벌 떨면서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아버지랑 심아만 놓고 오면 백 퍼센트 잠도 못 자고 밤샐 게 뻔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설거지도 하고 바닥도 청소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아버지가 심아랑 차박한다고 해서 먼저 들어갔고 동생이랑 저는 다시 메인거리를 구경하러 가는 중입니다. 배도 부르고 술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오락실 위주로 구경 다녔습니다. 끌당하면 나올 것 같은 짱구 인형이 보여서 뽑았는데 아, 아쉽네요. 그래도 발이 나와서 다시 도전해봅니다. 그냥 돌아버리네요. 뭔가 아쉬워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에이, 돌아버리네.
그 외에도 다양한 인형 뽑기를 시도했는데 인형 뽑기 영상은 따로 모아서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가차샵도 있어서 구경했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가차도 없고 가격도 비싸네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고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동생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